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축구, 해외 축구가 오늘은 그래도 좀 있네요. EPL 미뤄졌던 경기들과 세리에 경기가 한 경기 있는데 그렇게 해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국축 안 하냐고요? 국축 K리그 하나 있었죠. 수원 대 포항 안 갈게요. <laughs> K리그 별로 안 가고 싶다. 포항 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요? 포항 쪽이 좀 더 낫다고 생각해요. 간다면은 포항. 국축 별로 안 가고 싶다. 됐죠? 그래서 오늘 이제 그 경기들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첫 번째 경기는 세리에 한 경기 하고 나머지 EPL 연결되어 있는 경기들 하도록 할게요. 자, 세리에 경기. 요 경기가 참 재밌는 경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물어봅시다. 1번 라치오, 2번 3번 토리노, 4번 언더, 5번 오버. 자, 물어봅시다, 여러분. 오늘 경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요거 물어볼게요. 그리고 야구 좀 올려드리고 할게요. 야구. 야구. 5번, 1번, 5번, 1번, 3번, 2번, 5번. 잠깐만요. 야구만 되어 있나? 잠깐만요. 야구를 먼저 올려드리고. 1번, 5번, 2번. 그래도 라치오 쪽으로 많이 보시네. 라치오 쪽. 자, 일단은 봅시다. 라치오. 라치오는 밀린코 사비치, 코레아 미정, 그 다음에 아체르비 결장, 그 다음에 토리노는 풀이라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라치오, 밀린코 사비치 미정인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코레아는 아마 못 나올 거예요. 대신에 직전 경기처럼 무리키가 나오던가 아니면은 카이세도가 나겠죠. 무리키보다는 카이세도를 쓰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 근데 이 경기가 아주 아주 큰 의미는 없죠. 그래서 그냥 좀 젊은 애들, 못 뛰었던 애들 좀 쓸 가능성도 있긴 하고. 그리고 이제 아체르비, 주전 센터백이죠. 요 친구가 징계로 결장을 합니다. 근데 아체르비 없어도 호에트가 있어서 어느 정도 대체는 된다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토리노는 풀로 나옵니다. 이번 시즌에 이제 맞대결 했을 때 라치오가 4대3으로 이겼습니다. 근데 그 경기 자체가 토리노가 거의 다 잡았어요. 3대2까지 다 잡은 경기였는데 막판에 PK 주고 그리고 극적인 추가 시간에 골 쳐먹히고 라치오가 이겼어요. 사실상 토리노가 가져갈 수 있었던 경기인데 아쉽게도 라치오가 잡아버리면서 끝이 났죠. 극장 두 골 나왔어요. 인저리 타임에 PK 플러스 극장골.
그리고 요 경기 자체 동기부여는 뭐 라치오는 딱히 없죠. 왜냐면은 유벤이 지금 75점, 그 다음에 라치오 67점, 그 다음에 그 누구냐, 뭐 그냥 얘네만 보면 되지 밑에는 뭐 상관이 없죠. 지금 승점이 안 되기 때문에 잔여 경기도 뭐 한 경기밖에 안 남았고, 그래서 뭐 다 이긴다 해도 남은 두 경기 다 이긴다 해도 73점이잖아요. 그래서 동기부여 없어요. 라치오는 동기부여 없고, 토리노는 동기부여가 있죠. 토리노는 베네벤토랑 뭐 강등권 대결을 하고 있죠. 지금 35점이고 베네가 직전 경기 무승부 캐면서 32점이 됐죠. 사실상 토리노가 오늘 경기에서 승점 1점만 따면은 36점이 되니까 강등 탈출하죠. 잔류 확정을 지어요. 왜냐면은 베네는 이제 한 경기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뭐 다 이겨도 35점이잖아요. 그래서 토리노는 오늘 무승부만 캐면은 잔류 확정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뭐 지지 않는 경기 플레이를 하겠죠. 그리고 뭐 근데 뭐 지지 않는 플레이는 라치오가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현재 라치오가 홈에서 리그 기준 12연승 중이에요. 지금 엄청난 기록. 홈에서, 이거 리그 기준이에요. 리그 기준. 뭐 챔스 이런 거 포함 안 했고, 리그 기준에 12연승 중이기 때문에 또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요거를 뭐 별로 깨트리고 싶은 뭐 그런 부분은 없겠죠. 물론 이제 큰 의미 있는 경기는 아니긴 한데 그런 뭐 진행 중인 부분도 있고. 근데 이 경기 자체가 좀 뭐랄까 세리에 입장에서 진짜 꿀잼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 이 경기를 라치오가 잡아주는 게 꿀잼이 될 수 있죠. 왜냐면은 토리노 마지막 일정이 아까 강등 싸움을 하는 베네벤토와 마지막 일정이 잡혀있죠. 홈에서 경기를 합니다. 그 경기 이제 토리노 대 베네벤토. 이게 진짜 리그 마지막 경기인데 오늘 뭐 라치오가 이겨버리면은 아까 말했듯이 35점 대 32점. 그러면 베네벤토가 3점을 딴다. 승점이 동점이 되잖아요. 승점이 동점이 되는데 세리에는 상대 전적으로 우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 맞대결 한 거 보면은 1대1 무승부예요. 1대1 무승부. 그럼 뭐다? 베네벤토가 다음 경기를 잡는다. 그럼 베네벤토가 탈출이고 토리노가 강등이에요. 아까도 말했지만 35점, 32점이라서. 다음 경기 마지막 경기에서 이게 라치오가 잡고 다음 경기 마지막에 베네벤토가 잡으면 35점이 되죠. 근데 상대 전적에서 우위를 가져가기 때문에 <laughs> 베네벤토가 탈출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경기가 진짜 꿀잼이 되려면은 라치오가 잡아주는 게 맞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거죠. 뭐 아싸님이 말한 것도 그렇고 아까 위에서 말한 분도 그렇고 이게 뭐 <laughs> 마지막 정점은 그거죠.
도슬33님 구독 6개월 감사합니다.
인자기 형제의 이제 <laughs> 약간 뭐 샤바샤바하는 부분도 있겠죠. 시모네 인자기와 필리포 인자기 둘 다 이제 감독이 형제죠, 형제. 여기는 라치오, 그리고 여기는 베네벤토. 동생을 위해서 잡아줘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막판에 그래도 기사 회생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감독이 또 형제이기 때문에 좀 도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감독끼리 사이가 안 좋으면은 떨어져라 할 수도 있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감독 간에 또 별의 별거를 다 생각해보네. 아주 그냥. <laughs> 감독 간에 이제 별로 안 좋은, 형제라도 안 좋은 그런 지간이 있잖아요. 존나 앙숙이고 싸우고 하는 부분인데, 요거를 보면은 딱 그림이 나오지. 아주 좀 어색하긴 한데 둘이 어깨 동무도 하고, 그리고 밑에 제가 노란색으로 적어놓았듯이 시모네 감독과 나는 항상 자정 무렵에 통화를 합니다. 매일매일 통화를 한다는 거, 친하죠. 친하다는 거겠지. 그래서 요 경기는 그런 부분도 있고, 물론 토리노가 비기기만 해도 잔류 확정되는데 동생을 좀 그래도 살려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마지막에 꿀잼 가려면 진짜 마지막 경기에서 강등권 경쟁하는 그런 꿀잼 경기가 나와야지 좋겠죠. 그래서 요 경기는 어제 배당 말했죠. 배당이 라치오가 올라가는 이유는 당연히 토리노가 무승부만 해도 올라가니까, 동기부여가 크니까 한데, 오히려 thank you다. 라치오 배당이 올라간 게 더 좋다. 라치오 승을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다득점 볼게요. 다득점. 다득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토리노의 수비를 믿을 수 없는 부분도 있고, 라치오도 전형적으로 수비가 좋지 않은 팀, 최근에야 3골 이하로 경기가 끝났는데 요거는 치고받고 할 가능성도 있다. 동생을 위해서 한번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이 경기는 라치오 승에 다득점 볼게요. 다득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기, 두 번째는 이제 EPL 경기 하도록 할게요. 맨유 대 풀럼. 맨유는 다니엘 제임스, 그 다음 마샬 복귀하죠. 그 다음 맥과이어 결장, 그 다음 풀럼은 로빈손 결장인데, 얘네 복귀하고 맥과이어 계속 빠져 있었고, 그 다음에 로빈손 수비 라인 결장인데 의미가 없죠. 요거 사실상 둘 다 크게 의미는 없다. 맨유는 일단은 챔스는 이미 확정이 됐고, 단지 이제 순위 싸움, 레스터 시티랑 순위 싸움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홈 경기라는 거, 올드 트래포드의 마지막 홈 경기라는 거, 물론 이제 관중은 없긴 하지만은 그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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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기부여를 꼽으라면은 그거. 그리고 풀럼은 강등 확정이고 의미 없죠. 그리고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맨유가 원정에서 경기를 했지만은 점유율이라든지 슈팅 더 많이 가져갔고, 요거는 맨유의 라인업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은, 사실상 뭐 저번에 그 뭔지야 레스터처럼 미친 라인업만 나오지 않으면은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이 경기를 미친 라인업을 안 쓸 가능성이 좀 크다. 왜? 지금 맨유가 리그 기준 2연패입니다. 2연패. 사실상 맨유가 3연패를 한다? 요거는 또 감독 커리어에 있어서도 좀 안 좋은 부분이기도 하고 마지막 홈 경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순위 싸움도 아직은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맨유가 잡아가겠죠. 맨유 승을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기준점 대비 요 경기 오버 역시나 뭐 풀럼에 대한 득점력보다는 맨유가 지금 최근 경기만 봐도 계속 실점을 해요. 계속 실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 경기는 뭐 다득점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득점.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사셈 대 리즈. 아, 위에 거 안 물어봤네. 어차피 저거 맨유 많이 찍을 거니까. 첫 번째 사셈, 그리고 두 번째 무, 3번 리즈, 4번 언더, 5번 오버. 자, 요거 한번 물어봅시다. EPL 관중 허용한다고요? 그래요? 언제 허용했는데요? 주말에는 내가 못 본 것 같은데? 컵 경기 때만 본 거 아이가? 아, 이번이랑 마지막 라운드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관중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네. <laughs> 뭐 관중 들어온다고 해서 뭐 무조건 이기는 부분 아니긴 한데 이번 라운드랑 마지막 라운드 허용해준대요. 그래요? 10,000명 정도. 그래, 10,000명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싸워라. 이 5번, 2번, 3번, 5번, 3번, 1번, 3번. 뭐 리즈가 지지 않는 쪽으로들 많이 보시네. 자, 일단은 사셈 볼게요. 사셈은 로메오 미정이고, 그 다음에 버틀랜드 결장이죠. 그리고 리즈는 코흐, 그 다음에 클리흐 뭐 결장이네요. 자, 일단은 뭐 두 팀 다 지금 연승을 달리고 있는 팀이죠. 연승을 달리고 있고 뭐 둘 다 크게 의미가 없다. 아주 아주 큰 의미는 없다. 사셈은 뭐 동기부여가 없죠. 잔류가 확정됐고, 리즈는 아직 뭐 그래도 동기부여는 살아있어요. 잔여 경기가 두 경기라 갖고 요 경기 잡고 그 다음에 마지막 경기까지 잡으면은 59점 돼가지고 토트넘이나 웨스트햄이 좀 삑사리 쳐주면 되는데, 근데 사실상 불가능해요. 왜냐면은 뭐 삑사리 쳐준다 해도 리즈가 일단 기본적으로 <laughs> 7골을 박아야 되는데 두 경기 동안 7골 박고 무실점 경기를 해야지 올라갈 수 있어요. 사실상 희박해요. 어떻게 두 경기 동안 7골 넣는 것도 힘든데 무실점 경기를 하냐. <laughs> 물론 아주 실낱 같은 희망은 있긴 한데 힘들어요. 힘들다. 그래서 뭐 동기부여인데 아주 아주 힘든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요거 관중 들어온다 하니까 이제 사셈이 이제 마지막 홈을 위해서 싸운 부분은 있긴 하고, 그리고 맞대결 당시에 리즈가 3대 0으로 잡아줬죠. 경기 내용은 리즈가 압도하는 부분은 아니었는데 비등했고 그러면서 3대 0 잡아줬다. 근데 그때 당시에 사셈의 잉스가 몸 상태가 완전치 않았던 상태죠. 그래서 교체로 한 후반 60분쯤 뛰어갖고 뛰긴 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선발로 나올 수도 있고 그때보다는 더 나아질 거고, 그리고 최근에 경기를 보면은 그래도 리즈가 더 낫죠. 왜냐면 토트넘도 잡고 번리도 대학살하고 좋은 부분이 있긴 해요. 경기적인 부분을 봐도 좀 더 낫긴 한데 리즈 원정 뭐 없지 않나요? 그 저번에 말해드렸는데 제가 그때 번리와 경기할 때도 말했잖아요. 이 인간들이 이번 시즌 원정에서 무승부가 없다. 무승부가 없기 때문에 승패로 갈리지 않을까. 요것도 마찬가지긴 한데 일단은 그런 걸 떠나서 리즈가 지금 경기력 자체가 좀 낮다고는 생각이 드는데 중요한 건 얘예요. 얘. 클리흐. 지금 경기 딱 진짜 흐름이 좋긴 한데 지금 하필 경기 흐름이 딱 좋을 때 중앙의 핵심인 클리흐가 부상으로 빠지죠. 직전 경기 또 골도 기록했고, 이렇게 잘 나가는 팀들이 원래 이제 기존에 썼던 이 멤버들이 빠지고 또 중앙의 핵심인 클리어가 빠진다. 여기서 뭔가 경기력이 다시 꼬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든다. 계속적으로 이제 맞춰왔던 해리스, 달라스, 클리어, 하피냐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2선 라인 최전방에는 뱀포드 놔두고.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빠진다. 뭔가 손발을 계속 맞췄던 친구들이 한 명이 빠지면은 문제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요 경기는 사셈이 그리고 연달아 또 뒤지는 것도 좀 그렇고, 그때도 잉스가 몸 컨디션이 완전치 않았고 지금은 또 돌아왔고 복수전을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요 경기는 저는 사셈 승을 가시던지 사셈 프렌을 가든지, 리즈가 현재 원정에서 한 번도 무승부가 없기 때문에 요거를 가보셔도 됩니다. 근데 안전하게 가려면은 요거를 가시면 되고, 그리고 기존점 대비 요 경기는 오버 볼게요. 오버. 둘 다 골은 넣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리고 수비 자체야 리즈가 직전에 클린 시트 경기를 한번 하긴 했는데 이 인간들이 연속 클린 시트 경기한 거는 거의 본 적이 없다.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다득점도 괜찮다. 저 경기는 사셈 승에 사셈 프렌 승에 오버 볼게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은 경기 자체 내용은 맞대결 때 비등했습니다. 그때보다 실력적인 부분이 올라온 부분은 있다곤 하지만 상성상으로 거의 진짜 박빙이었기 때문에, 물론 골은 3골 더 넣었지만은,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경기. 네 번째는 이제 브라이턴 대 맨시티.
브라이턴은 이제 벨트만, 그리고 램프티, 마치, 그 다음에 덩크, 무파이 결장, 그 다음에 맨시티는 아구에로 미정이고 덕배 미정인데, 나 브라이턴 직전에 말했던 친구들 다 그대로 수비, 얘는 장기 부상자들, 그 다음 징계로 못 나오는 수비와 이제 공격 라인. 맨시티는 아구에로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덕배는 복귀를 했죠. 복귀를 해가지고 아마 좀 조금이라도 뛰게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챔스를 또 준비해야 되니까 경기 감각을 좀 끌어올려야 되니까 쓸 가능성은 있다. 그리고 지금 브라이턴도 동기부여 없고 맨시티도 동기부여 없어요. 그냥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다. 그리고 맞대결에서는 1대0으로 좀 맨시티가 대학살을 하면서 못 이겨주긴 했는데 경기 양상 자체는 맨시티가 압도했어요. 점유율도 7대3에다가 슈팅도 거의 2배 가까이 차이 나고, 그리고 맞대결 당시에 풀 대 풀로 붙었다는 부분, 그런 부분을 봐도 사실상 맨시티가 로테 돌려도 크게 브라이턴한테 밀릴 거라고는 생각 안 들어요. 지금 결장자적인 측면도 그렇고. 네, 찝찝한 게 한 가지가 있죠. 찝찝한 게 한 가지가 있다. 맨시티의 배당이 <laughs> 물론 1.34가 뭐가 높냐고 그럴 수 있긴 한데 배당이 좀 높죠. 맨시티가 1.34면은 높은 거지. 높아. 이거 높지. 물론 이제 최근에 브라이턴이 홈에서 4경기째 안 지고 있다는 부분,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홈에서는 잘 안 진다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직접 맞대결을 했을 때도 맨시티가 1.09 배당이었나? 1.07 받았는데 1.34 너무 좀 많이 줬다. 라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거는 맨시티 가야지 뭐. <laughs> 요거는 그래도 맨시티 가야지. 배당은 높게 줬으니까 감사합니다고 받아 먹어야 될지, 아니면 이건 또 독이 든 사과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 배당이 아주 큰 것도 아니긴 하지만 그래서 이 정도 배당이면은 맨시티 한번 물어봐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전형적으로 실력에서는 꿀릴 게 없어요. 꿀릴 게 없다. <laughs> 됐죠? 맨시티 승에. 그리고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저득점 볼게요. 저득점. 맨시티가 몇 골을 넣느냐 요거에 초점이 맞춰질 것 같다. 그래서 요 경기는 저득점 볼게요. 저득점. 브라이턴 골 못 넣을 것 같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첼시 대 레스터. 이거 물어봅시다. 1번 첼시, 2번 무, 3번 레스터, 4번 5, 5.
2번, 1번, 2번, 4번, 2번, 4번. 그래도 레스터 승은 없네. <laughs> 컵 경기 때 레스터가 이겼는데. 첼시 크리스텐센 미정이고 레스터는 뭐 에반스, 반스, 저스틴 뭐 그대로입니다. 뭐 굳이 말할 게 없네요. 그대로. 자, 일단은 리그 할 때 리그 맞대결에서는 레스터가 뭐 2대 0으로 이겼다 했죠. 그때 뭐 램파드 시절이었고 뭐 그래도 점유율은 우세했다. 근데 똑같았다. 투헬이 맞고 나서 컵 결승에서 뭐 점유율은 첼시가 우세를 가져갔지만은 그 틸레망스의 그 한방에 이제 사망을 하셨죠. 그리고 레스터는 구단 역사상 그 첫 컵 우승을 해버렸죠. 그리고 뭐 파티도 즐겼더만. 트위터 보니까 맥주 까고 막 샴페인 터트리고 하던데 조금 이제 술을 흡입하셨네요. 흡입하셨고 당연히 이제 구단 역사상 첫 컵 우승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그냥 뭐 파티하고 즐겨야지. 그리고 일정 자체가 타이트하죠. 16일날 경기였고 19일날 또 3일 만에, 실망님 감사드리고 3일 만에 또 경기를 한다는 그런 부분.
실망빠늘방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체력적으로는 좀 딸리겠죠. 근데 지금 코로나 시대에 뭐 3일 만에 경기는 뭐 매번 있는 일이긴 한데 그 파티의 여파가 얼마나 클지 뭐 모르겠다. 그리고 근데 아주 아주 즐기진 않았을 거다. 왜냐면은 지금 동기부여가 둘 다 지금 출중하죠. 어떻게 될지 몰라. 밑에서 리버풀이 오지게 치고 올라왔고, 그 알리송이 그 막판에 <laughs> 극장골 넣어가지고 살아왔죠. 살아 돌아왔지. 지금 보면은 뭐 레스터가 66점, 그 다음에 득실이 21점이죠. 그 다음에 첼시가 64점, 그 다음에 득실이 22. 리버풀이 밑에서 치고 올라오고 있죠. 63점. 그리고 득실이 21. 잔여 경기가 이제 두 경기씩 남았는데, 위태위태하죠. 승점 차가 뭐 아주 벌어진 것도 아니고, 리버풀이랑 레스터를 봐도 3점밖에 차이가 안 나고, 뭐 첼시는 1점 차, 뭐 2점 차. 둘 다 이제 이 경기 자체는 중요해요. 그리고 득실이라도 많이 앞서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득실도 다 1점 차에 1점 차. 누가 많이 골을 넣고 이기냐, 뭐 거기에 따라서 달려져 있고, 둘 다 중요한 경기라는 거, 그런 부분을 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레스터는 다음 일정이 또 토트넘과의 경기죠. 지금 유로파를 다투는 토트넘과의 경기, 그리고 첼시는 그나마 좀 나은 애스턴 빌라의 경기, 리버풀은 뭐 일정 자체가 이 두 팀보다는 더 좋은 쪽이죠. 그래서 이 두 팀은 오늘 반드시 승점은 따고 가야 되는 부분이긴 해요. 근데 누가 딸지는 모르지. 아니면 사이좋게 1점 1점. 근데 1점 1점 가져가도 첼시 입장에서는 안 좋을 가능성이 크다. 1점 따면 65점. 리버풀이 다음 경기 잡으면 66점. 역전되죠. 첼시는 물론 이제 챔스 결승이 남아있어서 그 경기를 우승하면 모르겠는데 우승한다는 보장도 없잖아. 보장도 없기 때문에 이 경기를 더 버리고 갈 수 없는 부분. 그래서 둘 다 뭐 중요한 경기라는 거, 그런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말을 했고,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첼시가 <laughs> 이번 시즌 레스터 상대로 세 번째 만나는 거예요. 세 번째. 근데 두 번 다 졌어요. 리그에서 졌고, 그리고 컵 경기 결승에서 졌고, 세 번 연속 따인다라는 거, 그거는 좀 그렇지 않나. 경기적인 부분이 첼시가 완전히 뭐 밀렸다 그런 부분이 모르겠는데, 첼시가 경기적인 부분이 뭐 밀린 부분도 아니었고 단지 그 틸레망스 한 방에 무너졌다는 투헬 체제 감독에서는 뭐 그런 걸 봤을 때 오늘은 복수전을 좀 하지 않을까. 그리고 요 경기는 뭐 중립도 아니고 웸블리가 아닌 뭐 첼시의 홈에서 하는 경기이기도 하고, 홈에서는 웬만해서는 뭐 옛날 과거를 봐도 연달아서 진 적은 없다. <laughs> 연달아서 진 적도 없고, 그리고 보통 이제 한 팀 잡아갔으면 한 팀이 잡아가는 것도 뭐 국룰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 경기는 술 파티도 또 즐긴 레스터한테 또 당할 것 같진 않다. 요 경기는 그래도 첼시가 이 경기는 좀 잡아줘야지 되지 않나. 세 번 연속 따이면은 요거는 좀 그렇다. 그리고 요 경기는 첼시 승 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저득점 볼게요. 첼시 경기는 저득점을 볼 수밖에 없다. 요 경기는 저득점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5경기 다 분석해드렸고, 요중에 마음이 맞는 것만 잘 골라가시거나 아니면은 뭐 필요한 정보들 뭐 가져가갖고 뭐 결과에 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